아, 아, 안녕하세요. 미라클리치 유담입니다. 굉장히 오랜만이에요. 제가 지금 가을, 겨울은 사실은 제가 그 본업이 구제의류다 보니까 그 매장이 굉장히 바빠요. 매장이 바쁜 것도 있고 또, 어, 운영을 해야 되니까 제가 시간을 자주 사실은 못 내고 있어요. 그런데 음, 요즘은 이제 도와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겨서 시간이 조금씩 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네, 촬영하고 있고요. 어, 항상 이렇게, 어, 여러분들과 소통하지는 못해도 늘 긍정확언과 긍정적인 마인드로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고, 그 속에서 굉장히 많은, 어, 우-, 굉장히 많은 우주가 주는 선물들을 제가 받고 있어요. 네, 어, 그래서 오늘도 제가 이제 그 얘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촬영 중이고요. 오늘 제가 이제 슈퍼, 슈퍼에 갔거든요. 슈퍼마켓에 갔는데 할머니 한 분이 앉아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 할머니께서 그 요즘에 그 길에 다니시다 보면은 그 나무에 조그만 그 열매 맺힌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 사과, 꽃사과. 꽃사과를 어디서 이제 하나 주워 오신 것 같아. 근데 좀 백발이 막 성성하신 할머니인데 그 할머니가 거기에 온 택배 아저씨한테 이 사과를 주시는 거예요. 이 조그만 사과를. 근데 그 택배 기사분이 거절을 하시, 아, 됐다고 거절을 하셔서 그 다음에 저를 보시더니 처음 뵙는 분인데 저한테 꽃사과를 주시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아, 감사하다고 그렇게 꽃사과를 받았죠. 잠시만요. 네. 그 사과를 받고 나서 그게 저는 또 너무 감사해가지고, 어, 할머니한테 이렇게 그 에이비씨 초콜릿 아시죠? 봉지에 든 거. 그 에이비씨 초콜릿을 하나 선물을 해드렸어요. 근데 그 할머니가 그걸 받고 되게 막 난처해 하시면서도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. 근데 예, 어, 그런 거 이해하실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모든 긍정확언이나 이런 뭐 그런 책을 보면요, 그런 얘기가 나와요. 항상 내가 베푼 것보다 더 큰 것들이 우주는, 더 큰 것을 우주는 나에게 준다고. 그래서 유대인들도 보면 유대인들 중에 장사하시는 분들은 항상 자-, 영업이 끝나고 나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 자기가 파는 물건을 그 가게 밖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놓는 그 풍습이 있대요. 그게 다른 분들을 위한 자선의 마음인 거죠. 그래서 그분들은 더 마-, 그 자선에 관해서 굉장히 교육을 많이 하고, 그래서 사업도 더 잘 되고, 네, 더 많은 것을 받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제가 오늘 할머니한테 그렇게 에, 초콜릿을 선물을 해드리고, 어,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그 오픈 채팅방, 긍정홈트 오픈 채팅방에 그 이야기를 적었죠. 이렇게 해서, 어, 내가 오늘 할머니한테 이렇게 해서 우리는 서로 너무 기분이 좋았다. 네, 그렇게 적었는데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갔어요. 머리를 자르러 갔는데 그 미용실에 그 이거 샴푸 해주시는 분이 너무 샴푸를 정성스럽게 해주시는 거예요, 저한테. 그래서 이 머리 커트 비용 외에 제가 그 샴푸비를 따로 챙겨서 그분께 드렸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저는, 어, 착하고 기분 좋은 일을 두 번이나 했어요. 근데 그게 대가를 바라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다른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는 게 저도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를 아니까 네, 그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이제 제 인생 선생님을 만나서 그 미팅을 하는 날이었는데 그 선생님이랑 미팅이 끝나고 나오는데 오래된 제 같이 공부를 배웠던 친구를 만났어요. 근데 그 친구가, 어, 그 친구가 저에게 티켓을 이제 한 장 선물을 해주더라고요. 근데 그거를 그분도 다른 분이 가려던 걸 못 간 거예요. 그래서 남편이랑 가기로 했는데 남편도 늦게 와서 못 가는 거야. 그래서 결론은 저하고 그분하고 둘이서 네, 그 공연, 그 공연은 아닌데 그 문화 행사를 보러 갔어요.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 경복궁 밤, 네, 경복궁의 그 밤, 밤거리를 거닐고 안으로 들어가서 소주방에 들어가서 문화, 그 국악 문화 공연을 보면서 다과를 즐기는 그런 문화 공연이었는데, 어, 삼십팔 년 동안 처음이었어요. 네, 그렇게 멋진 그런 공연은 처음이었고, 둘이서 수다 떨고 경복궁 거닐고 그거 보면서 서로 막 사진 찍어주고 하는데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느낀 게, 아, 역시 우주는 내가 베푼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항상 나에게 주는구나 라고, 네, 오늘 그거 느껴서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고 있고요. 어, 제가 삼 개월 전에 매출 삼백, 매출 삼백 개 매일매일 세레머니 했는데 드디어 저희 매장이 매출 삼백을 넘어섰습니다. 네, 그것도 <laughs> 네, 그것도 함께 축하해 주시고요. 네, 이 공연이었습니다. 시시공감. 네, 너무너무 즐겁고 재미있는 공연이었고요. 저는 또 이제 이어서 다른 약속, 네, 데이트가 있기 때문에, 어, 영상을 오늘은 좀 짧게 끝내고 좀 시간이 자꾸 많아지니까요. 네, 더더 좋은 이야기, 더 즐거운 이야기들로 네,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